네, 대한민국 심폐소생 토크 살리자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신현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지애입니다.
자꾸 웃음이 나와요.
오랜만에 해보니까
너무 좋아서.
네.
와.
아, 저는 오늘 살리자고 녹화 오면서 오늘은 어떤 주제의 얘기를 하게 될까 기대가 막 되더라고요.
네.
오면 항상 뭐 할 얘기도 많아지고 배울 것도 참 많아지고요.
그죠? 네.
네.
맞습니다. 저희 프로그램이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오늘은 살리자고 첫 회에서 나누었던 산업안전 토크 바로 2탄입니다.
네.
그중에서도 중대재해에 관한 아주 진한 토크 한 판을 나누려고 하는데요.
네.
특히 오늘은요, 산업안전 타임머신을 타고 그 사고 현장으로 돌아가서 직접 현장을 점검해 보고 그럴 예정입니다. 어떠세요?
맞습니다.
궁금하시죠?
네, 타임머신을 탄다.
네.
그것만으로도 뭔가 설레는데요.
Back to the Future인가요?
재밌잖아요.
<laughs> 우리 뭐 그런 거예요?
네. 자, 오늘 저희와 함께 타임머신에 탑승할 고벤져스 5분 모셨습니다.
야, 고벤져스!
어서 오세요.
보고 싶었어요, 고벤져스! 저는 살리자고 첫 회 때 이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요. 그 뒤로 1년 동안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었거든요.
네.
네.
근데 얼마 전에 중대재해 사고가 발생한 현장의 철강회사 대표가 첫 실형 선고를 받은 뉴스가 화제가 됐었습니다.
네.
네.
사고는 작년입니다. 2022년 3월 달에 경남에 있는 한 철강업체에서 발생했는데요.
네.
맞아요.
아, 철강업체는 쇳물을 다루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이 쇳물, 용광로에서 뜨겁게 이게 액체 상태로 철을 만들면은 붓는 과정에서 보면은 물이 튈 수가 있습니다.
네. 얼마나 위험해요.
쇳물이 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아, 무서워요.
사람이 탑니다.
그죠, 그죠.
그렇죠. 그래서
터미네이터도 타던데, 영화 보니까 터미네이터.
그니까요.
그걸 막아야 되는 거죠. 그걸 방열판이라고 하는데요. 이 방열판을 이게 오래 계속 쓸 수가 없습니다.
네.
끄집어내어서 표면을 다시 이 세척하고 보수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게 1.2톤입니다.
네.
사람이 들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이제 크레인을 통해서 들어서 바깥으로 끄집어내서 보수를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60세 근로자 혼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된
네. 네.
아유.
거죠.
혼자서.
혼자서.
60세요.
근데 크레인에 연결하는 그 후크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인상을 하고 하다 보니까 떨어져 버렸습니다.
네. 아이고.
그 섬유 벨트 자체가
아유.
네.
떨어지면서 몸 쪽으로, 사람 쪽으로 이렇게 전도되면서 거기에 협착해서 돌아가신 사고.
아이고.
참 안타까운 사고인데요.
너무 안타깝습니다.
예, 뭐 이런 사고들이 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불과 1년도 되기 전 10개월 전에 동일하게 이 회사 내에서 사망 사고가 있었습니다.
아, 나쁘다.
연속이 됐군요.
예, 그런 거죠.
정말 나쁘다. 정말 안전 불감증이네요. 그 정도면.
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어떤 법원의 판단이 있었던 것 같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네.
네.
그래서 하청 대표보다는 원청 대표가 포괄적으로 이 사업장 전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지 못했다.
네.
그런 차원에서 법정 구속이라는 실형이 있습니다.
야.
네. 본부장님, 우리나라 산업 현장의 사망사고 비율이 어느 정도 돼요?
국제적인 비교를 할 때 보통 보면은 사고 사망 만인율이라는 개념을 쓰는데요.
만인.
만인율. 그러니까
만인율은 어떤 거예요?
맞아.
모르겠습니까? 딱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?
아, 만인이 있다.
아니.
10,000명?
10,000명, 근로자 10,000명당 예.
오.
사고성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몇 명이냐, 이걸 가지고 국제적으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저희들이 0.43명입니다.
0.43이면 비교해보면 0.43.
43이면 높은 걸까요? 낮은 걸까요?
그러니까 한 명이 안 된다.
그 낮다 아닙니다. 사망사고 그렇게 높은 나라 많지 않습니다.
아, 진짜요?
우리나라가 이 10대 경제 대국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OECD 소위 잘 사는 나라의 이 사망사고 만인율을 이렇게 보면은 영국 같은 경우는 2022년 작년도 기준으로는 0.038이에요.
근데 저희는 0.4%인 거예요.
아, 예, 지금 그래프가 나오고 있는데.
예. 우리가 OECD 평균보다도 훨씬 더 상회하는 수준이죠.
그렇죠.
정말 경제 강국이라고 맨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적어도 산재 사망과 관련돼서는 부끄러운 자화상이다.
네. 아, 너무 부끄럽다.
아.
없습니다.